자, 김시현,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서울랜드.
서울랜드 가지? 자, 서울랜드로 출발해 봅시다. 인간, 서울랜드 가니까 어때 기분이?
좋아.
좋아? 자, 버스를 타고 오늘은 대중교통을 이용합시다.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주말은 차가 막히니까요. 그쵸?
네.
온 가족 나들이 나들이 출발! 차 조심, 차 조심. 어디 갔어? 아우, 신났어 아주. 서울랜드 가서 뭐 하고 싶어 제일 먼저?
바다가 뒤로 도는 거.
아우, 까불이.
바나나 바나나.
아유.
빨리 와.
하세요. 시원이 카드 될 줄 알지? 카드 띠 해야지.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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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띠. 들어가. 출발, 출발. 자, 이제 지하철 타러 출발. 지하철?
여긴 줄 알았나 봐.
어? 일로 와. 이쪽으로 타야지. 서울 쪽으로 가야 되니까. 응?
준원이 형랑 키 많이 컸더라.
<laughs> 시원이도 키 많이 컸어. 누나만 했잖아. 130이 되면 서울랜드에서 모든 놀이기구를 다 탈 수 있을걸? 오늘 가서 한번 알아보자. 알았지, 시원아? 맛있어?
아, 내가 오빠가 내
이 시간만 들어있어. 이 시간만. 2, 3번.
2번, 3번. 1번으로 가도 되는데? 일로? 1번으로 가도 돼. 가자. Come on.
자, 드디어 왔습니다. 서울랜드. 인간 가야지. 뭐해 거기서? 어? <laughs> 아니, 서울랜드 가서 놀 생각을 안 하고 여기서부터 벌써 이러더라. 가자. 김밥 1,000원에 득템. 김밥 먹어볼까, 시원아? 자, 일단 코끼리 열차를 타러 갑시다. 코끼리 열차를 타고 출발! 자, 가자. 코끼리 열차 타러 출발. 하나, 출발.
아빠 그거 먹어.
코끼리 열차 출발. 출발. 가자. 여기로 올라가면은 코끼리 열차 타. 저번에 타봤지? 탑승, 탑승,
안쪽부터 차례대로 탑승해주세요.
탑승. 가, 올라가, 올라가,
한 칸에 최대 8분까지 탑승 가능하세요.
올라가. 탑승.
좀만 더 옆으로 갈까?
네, 촬영 닫겠습니다. 오랜만에 탄다, 그지? 하나.
왜 잃어버리면 안 돼? 왜? 동물 못 들어가죠. 오빠.
출발.
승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탑승하신 코끼리 열차는 꿈과 사랑이 가득한 서울동물원과 서울랜드를 찾아갑니다.
와, 시원하다, 그지?
운행 중에는 안전을 위하여 일어나시거나 자리를 옮기지 않도록 해주시고 모자 등 물건이 날릴 수 있으니
와, 더웠었는데.
Park Zoo, Botanical Garden, and National Museum of Contemporary Arts. Please get off here if you want to visit the zoo, Botanical Garden, or the museum.
와,
Also, you can use lifts or packages if you get off here. The next stop is Seoul Land. Thanks.
동물원이다, 여기는. 여기는 다음번에 내려요.
우리 집에 있잖아, 닭이랑 원숭이. 우리 집에? 아빠잖아. 아, 내가 원숭이? 아빠 원숭이 닮았고, 원숭이도 닮았고, 닭머리.
랜드 우리밖에 없는 거야?
그러네. 어, 저기 호랑이.
서울랜드 가는 사람이 많이 없네.
아빠 호랑이.
The next stop is the final station for the way to the parking lot, subway, and General Information Center of the park.
예, 다 왔다. 내리자.
다 있었어?
잘 있었냐니? 언제 봤었어?
응. 봤어?
어?
이따 나갈 때 보자.
아, 가자.
물.
입장합시다, 입장. <laughs> 시원이도 하이파이브.
하이. 아.
시원아, 저 공룡 이름이 뭐야?
딜로포사우루스.
딜로포사우루스?
어.
티라노랑 싸우면 못 이기지?
아니? 쟤 이기지.
헉, 진짜 크다.
쟤 이겨. 티라노. 맞아. 티라노.
쟤가 티라노를 이긴다고?
쟤는 희귀 등급이고 티라노 전설인데.
그건 게임 얘기 아닌가요?
아니야.
실제로는 티라노가 이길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자, 예. 아빠 거는
왜 옆으로 나왔어?
따봉. 시원이 거는? 시원이 건 어때? 시원이 봐봐. 아빠 보여줘봐, 여기. 우와, 가은이는? 이야, 우리 가족 거 다 같이 봐봐, 시원아, 여기다.
난 못생기게 됐는데.
서울랜드 이거요. 자, 출동하자. 출동. 입장하러 출동. Oh my 가스레인지. 넣었어. 시원아, 목에 차는 거야. 너무 길면 이거 줄일 수 있지 않나? 자, 이제 입장합시다.
강아지 갖고 왔다.
자, 들어가세요.
강아지.
들어가세요. 우와. 저걸 뭐라 그러지? 저거 서울랜드의 상징 저거? 우주본인가? 아닌데? 골프공인가? 그러네.
빨리 달려가.
달려서 어딜 가려고?
와, 하트.
야,
저기 봐봐, 꽃으로 저기 붙어.
저 꽃으로 뭐라고 써있어? 노랗게.
어렵다, 그지?
여기 보세요.
시원아, 여기 봐봐.
시원아. 시원아.
김시원.
우리 가은이 모델해도 되겠어.
가시티비? <laughs> 출발.
안녕하세요. 가은이 왜 이렇게 포즈가 남달라.
소리 엄청난다. 와. 가은아, 무섭겠어? 오!